위헌 판결 난 것과 헌법 불합치 난 것들이 갈려요. 아, 말이 너무 어렵죠. 이렇게 말하면 누가 이해를 하겠어. 그쵸? 유류분은 내 배우자, 자녀, 그리고 나의 부모님, 나의 형제, 자매 모두가 청구할 수 있는 권리였거든요. 단순 위헌, 이거는 무조건 헌법에 배치됩니다 라고 나온 게 형제, 자매가 유류분을 청구하는 경우에 나와 긴밀한 가족관계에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생각을 한 거죠. 아예 효력이 이제 완전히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형제, 자매가 유류분 청구를 하고 있었다면 그냥 그 소송은 땡 다 날아가는 소송인 거죠. 부모님이 자녀 버려놓고 평생 모른 척 하다가 꼭 우리가 보통 폐륜아라고 표현하는 경우 있잖아요. 이런 경우까지는 굳이 보호해줄 필요가 있느냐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유류분을 좀 제한할 수 있도록 법률을 좀 보완해라 하는 게 헌법 불합치예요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이 법률이 유효합니다.